저기 있는데. 어서 오십시오.
네. 이건 뭡니까?
아, 그거 빵이야.
제주도는 제주도네. 돌담이 있는 거 보니.
그니까 나도 이 돌담이 너무 좋아. 근데 지금
여긴데?
여기가 되지 뭐. 아, 여기는 이렇게 귤 나무들이 엄청 많아요. 여기 앞에 이렇게 의자가 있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제주 토끼 귀여워. 두 명이 같이 앉아야 되나 봐. 그럼 저기서 이렇게 구워주시나 봐. 바처럼. 좋네.
응.
삼겹 하나, 목살 하나.
몰라? 지금 주문 가능한 게
그대로 한번 드셔보세요. 혹시 괜찮으세요?
맛있어요.
지금 익은 정도? 네, 그러면은 요, 저희가 사용하는 앞에 있는 젓갈들은 저희가 저염으로 담근 거기 때문에 드시. 전 지금 참나물 해드린 건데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마사지 찌끈 마사지
알아서 해주겠지? 조식 먹으러 가는 중.
어, 난 안 추워. 이렇게 입어도.
진짜 난 살짝 쌀랑해.
살짝 쌀랑하긴 하네.
응, view가 좋다.
음, 여기서 보는 view가 좋네.
응. 맛있게 드세요.
너도 이제 어여 먹으렴.
냉. 빵 따뜻한가? 오, 쪘나봐. 피곤해서.
음.
약간 자스민차. 좋아해. 얘는 꼬리 흔들잖아. 안녕.
엄마야.
<laughs> 뭐야, 안 만져주니까.
거기까지밖에 못 와. 응.
어머어머, 이렇게 배를 까? 마사지 해줘. 이렇게. 마사지 해줘. 이렇게.
엄마랑 둘째 날.
<laughs> 아, 지금 유튜브 얘기한 거야?
어.
<laughs> 엄마랑 둘째 날.
첫째 날은 잠만 잠.
아닌데? 고기 먹었는데?
응.
엄청 맛있는 거.
아, 그러네.
우와. 오늘은 오는정김밥 갔다가 더 리트리브 카페 갔다가 빈티지샵이 또 있더라고, 유명한 데가.
음,
거기 시간 되면 갔다가 금오름 갔다가 목장도 가고 바쁘네.
음, 음. 말목장 갔다가 풀멍 갔다가 아유, 십 킬로미터를 예약하러 갔다가 십 킬로미터를 찾으러 가야 되는 거야?
그렇지. 오는정김밥은 엄마 그런 곳이야.
어.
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.
응, 그래서 괜찮아.
오늘 예약했는데 안 찾아가신 건가, 이거?
응. 어.
아.
그러면은 또 가져가고 엄마 차에 가 있을게.
응. 야호! 얘다 놓고 먹자.
음.
맛있겠다.
그러면 젓가락으로. 응.
아, 또 잘못 뜯었어.
헐. 하면은 상하지.
음. 안에 튀김가루 같은 게 있어.
음. 음.
나중에 생각난대. 근데 진짜 나중에 생각나.
근데 뭔가 씹히는 맛이 있긴 하다.
그지, 그지?
음. 좀 해가지고 단무지 없이 먹어도 되겠네.
응.
음.
오늘 먹을 건 예정이 없었는데
그러니까. 음.
먹태줄이 바빠졌다.
음. 뭔가 밥 안에 다양하게 씹히는 게 있다. 뭔가 좀 쫀득쫀득한 것도 있네.
뭔가 식감이 특이하지?
음.
이건 되게 크다.
들었어.
응.
전복 내장으로 밥을 비볐.
라면 국물 있으면 좋겠다. 강아지가 있어요. 전혀 반응이 없네, 다가가도. 안녕. 우와.
여기는 그 이효리가 요가하러 왔던 데래요. 무한도전에서. 이 의류샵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오늘 문을 안 여셨대요. 카페 사장님이 구경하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은 여기 사장님한테 디엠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구경해보려고 합니다.
뭐 화이트야.
음, 이런 거 이쁘다.
이런 드레스도 있어.
이게 좀 잘 건지면은 건질 게 많을 것 같아. 이 블라우스에다가 밑에 데님 입고 부츠 신고 목장 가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? 제주스러운 니트. 이것도 엄청 디자인 특이하네.
음.
이건 얼마이려나? 가격이 없어.
음.
자켓? 블라우스랑 아까 그 첫 번째 봤었던 니트를 한번 사장님께 디엠으로 여쭤보려고요.
음.
커피가 엄청 달아.
알아, 이건 안 단데?
엄마 안 달아? 먹어볼게.
음.
그러게, 엄마 거는 안 다네.
음. 아, 뭐야, 이런 색?
스튜디오래. 스튜디오도 있었구나.
어.
사계해변은 이렇게 아주 작아요.
바람 장난 아니네.
그러니까 바다 냄새나, 바다 냄새. 물멍 물멍.
아이고.
여기는?
그러니까 그래서 안 나오는데 여기는?
음. 그러니까 천백고지 가는 길에 있는 그 목장인데.
그래?
음.
극피들은 계획을 자꾸자꾸 바꾸다가 <laughs> 숙소로 돌아왔어요. 해야 되지 않을까? 진짜 좀 딱딱하네. 아, 뭐야. 우리 엄마가 진짜 와보고 싶다 해가지고 왔는데 진짜 어이없네.
아, 예, 알겠어요.
뭐야? 오늘도 음영을 하는데?
별꼴이야.
공천포식당 여기 가자.
뭐 하는 데인데?
물회집인데 백종원이 추천했대.
음, 음.
전화해보고 가자 또.
친절과 정성을 다하는.
물회집 찾아서 가다가 갑자기 또 한과 사러 가고 있어요. 저기 줄 섰어! 이렇게 먹을 일이야?
아, <laughs> 저희도 감사하게도 줄을 많이 서주시네요.
줄 서서 사면 견본품 이렇게 하나씩 주신대요. 어때?
찐덕거려.
찐덕거려?
음.
나도 먹어볼래. 음, 찐덕거려.
찐덕거리고.
음. 나 처음 먹어보는 약과 맛인 것 같아.
음.
아니야? 엄마 저런 거 먹어봤어?
아니, 페스츄리처럼 된 저런 식감은 처음이야.
그지?
지난번에 먹었던 거는 밀가루 떡 같았거든.
처음 먹는 약과였어. 음, 밥집 도착했는데 view가 이래요. 공천포식당. 이게 백종원이 극찬한 곳이래요. 오이 물회 같잖아.
음. 어디 갔니, 전복.
먹죽. 엄마가 다 섞어버린 전복물회. <laughs>
아니, 무거웠을 거야.
왜?
그 코스 요리로 나오는데,
맛있다.
음, 따뜻해서 좋아.
응.
맞대요. 프라푸치노로 시킬 뻔했네. 네. 감사합니다.
여기나?
옆에 차 온다.
어우, 달어.
어, 달다.
어우, 달어, 달어.
너 씻어, 오늘도. 알겠지?
양보하는 거 맞지? 미루는 게 아니라.
<laughs> 더 해줘? 더 해줘?
저거 저거 저거.
<laughs> 넌 여기 살아서 좋겠다.
응. 한숨을 다 쉬네.
끝났는데?
한숨을 다 쉬어. 안 일어나.
야생 돌고래 탐사.
너네 조상 호랑이 맞지?
길이 예쁘다.
응.
저 애기 너무 귀엽다. 간다. 안 나오나? 음, 오, 방금 엄청 많이 올라왔어, 엄마.
그래?
응. 방금 다섯 마리, 오.
저, 어.
오.
잠을 좀 푹 자면 더 잘 수 있을 것 같은데
사람이랑 똑같아.
계속 움직이는 애들이라서.
음.
어.
저기 있는데 저기. 감사합니다. 귀여워, 엄마 이거 보여줘.
어.
<laughs> 스밀. 여기는 진짜 아프리 원주민 노래야. 이렇게 이 층 테라스 오면 이런 느낌. 그러니까.
어, 오늘 여기서.
맛있겠지? 기, 기대하지 말까?
음, 음,
이거 막 뼈 없는 은갈치 조림. 이게 유명해.
어. 뼈가 없으니까 먹긴 편하다.
뼈가 없어서?
어.
음. 음. 맛있는데?
확인해서 맛있어. 봐. 어제 물회도 맛있게 먹었고,
그러니까 맛집 다 성공했는데 이번에?
어.